자, 안녕하세요. 이모티콘 작가 댈희입니다. 오늘은 만약에 승인이 되었다면 멈춰있는 이모티콘 승인이 처음 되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승인되었습니다라는 메일이 와요. 혹은 스튜디오에 들어가면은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확인이 돼요. 이 파란색 글자를 얼마나 다들 원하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첫째, 처음 이제 승인이 되면은 검수 준비가 와요. 검수 준비를 하게 되는데, 먼저 검수 준비 때는 이제 이걸 써요. 이렇게 설명을 써요. 다시. 네, 처음에 이제 승인이 되면은 검수 준비라고 해서 이렇게 자기 파일을 올리고요. 거기 밑에 올려져 있죠. 그 밑에 이렇게 설명을 쓰게 돼 있어요. 앞으로 이 표현이 무엇인지, 이제 이거 움직이는 거긴 한데 멈춰 있는 거는 또 마찬가지로 설명을 씁니다. 그리고 나서 작가 코멘트를 쓰게 돼 있어요. 간단하게 뭐 상관없어요. 그냥 쓰면 돼요. 쓰시고 그냥 임시 저장하고 제출하기 누르면 일단 한 단계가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자체를 확인해요. 뭐 쓸 수 있는 건지, 뭐 어디 도용하지 않았는지. 보통 눈누에서 가져오거나 뭐 배달의 민족체 이런 거 쓰면 괜찮잖아요. 아니면 기본 글자라든가 이런 거 쓰고 자기가 쓴 것도 괜찮죠. 손글씨. 아웃라인을 넣어야 됩니다. 아웃라인을 넣어서 이제 멈티 같은 경우는 그거 말고 이제 뭐 약간 밑에 잘려서 선에 문제가 생기거나 색에 약간 문제가 있는 거를 수정하는 거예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 아웃라인 넣는 것만 잘 하면 됩니다. 아웃라인을 어떻게 넣냐면, 자, 예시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요걸 내가 지금 아웃라인 따야 되잖아요. 요거랑 요거랑, 그쵸? 그러면 올가미 툴을 선택합니다. 올가미 툴, 여기 잘 안 보이나요? 자, 보이게 해줄게요. 여기서 보이죠? 자, 올가미 툴 세 번째 있죠. 뭐 사마 다르겠지만 어쨌든 올가미 툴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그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올가미 툴로 아웃라인 줄 거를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점점점점 되죠. 이 상태에서 Control Shift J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보면 분리가 됐어요. 레이어가 분리가 된 거예요. 이 부분이. 그러면 이 상태에서 Alt 누르고 E를 눌러요. 이렇게 떠요. 신경 쓰지 말고 S만 누릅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색상은 흰색으로 하고요. 3픽셀, 2에서 3픽셀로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근데 3픽셀로 하면 괜찮아요. 바깥쪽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지금 아웃라인이 생겼죠. <clears throat> 지금 이게 1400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작은 거지, 360에서 작업하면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 컨트롤 E를 눌러요. 이 두 개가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아무것도 누르지 말고 컨트롤 E를 누릅니다. 이렇게 합쳐지죠. 이렇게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좀 빨리 해볼까요? 이렇게 선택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J, 다시 Alt E 누르고 S 누르고 엔터, 컨트롤 E, 이렇게 이 작업을 반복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보내기 컨트롤 Alt Shift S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이제 P24, PNG 24를 누르고 크기 맞춰서 360으로 해서 원하는 폴더에 저장해서 등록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기다리시면 이제 최종 파일을 등록할 때가 오는데요. 이때 공지사항에 보면 제작 가이드가 있습니다. 제작 가이드를 눌러서 멈춰있는 이모티콘 버전 이런 거를 확인하시면 돼요. 확인하면 이렇게 멈춰있는 이모티콘 파일을 넣게 돼 있어요. 이렇게 emote 여러분 거 360짜리 이거, 그리고 선물 이제 아이콘 누르는 거 있죠? 이제 여러분 선택하는 거, 그리고 썸네일 화면에 보이는 것들, 그리고 디테일들이 있어요. 타이틀, 이거를 작성해서 보내줘야 되는데요. 여기 눌러서 읽어보시면은 간단하게 알 수 있긴 해요. 이렇게 차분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차분하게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안내에 따라서 emote와 키보드 썸네일 다 등록하시고, 요 각각은 파일명에 맞춰서 같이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토리 타이틀 시키는 대로 만들면 됩니다. 여기도 만들면 되고요. 네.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면은 여기에 이제 emote 단위 별도 저장돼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여기 한 개에다가 그 1번 뭐 그거 하나를 이렇게 끌어다 넣고 엔터를 치면 돼요. 예를 들면 자, 이거다. 그러면 이렇게 가져오면은 생기잖아요. 엔터 치고 그대로 저장하는 겁니다. 만약 여기에 이제 라인이 안 들어가 있으면은 작업을 해줘야겠죠. 마찬가지로 아까 배웠던 대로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이미 다 이 작업은 끝났어야 돼요. 여기 올 땐 다 끝났어야 되고요. 한 다음에 하나하나 저장해서 24개, 32개죠. 멈춰있는 이모티콘이니까 저장하면 되고요. 두 번째로 썸네일도 여기다 넣는데 이거는 한 번에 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24개를 다 끌어 넣는 거예요. 예를 들면 10개만 해볼게요. 24개 해야 됩니다. 아, 32개. 이런 식으로 쭉 다 끌어와요. 엔터를 쭉 쳐서 끌어오면 이렇게 막 겹쳐 있잖아요. 이 상태로 저장하는 겁니다. 이 상태로 저장하고 아까 그 이모티콘 스튜디오에 올릴 때는 물론 각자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올려서 제출하면 되고요. 자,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두 개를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 끌어와요. 제가 원하는 거를 끊어 이제 여기 적당한 뭐 이미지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게 만약에 메인 이미지다 그러면은 얘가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얘를 하나 복사해줘요. 복제 하면 하나 더 생기죠. 이 상태에서 이제 복사한 거에다가 여기 얘를 참고하면 이 색깔이 있잖아요. 이 색을 같이 이제 추출하는 거예요. 이렇게 추출해가지고 페인트 브러쉬로 내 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Restore 하고 네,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네, 그리고 타이틀 3개를 제작해야 되는데요. 각 파일을 열어서 안내가 다 나와 있어요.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시키는 대로 하고 이제 선물하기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여기 선물하기 이제 가이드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서 좀 넘어가지 않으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뭐 색깔을 뭐 적당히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맞춰주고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모티콘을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불러와요. 이렇게 불러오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지금 색깔을 안 칠했어요. 이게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원래 하얀색이 돼야겠죠. 색깔을 안 칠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서 엔터 쳐서 이거를 쭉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목, 원하는 뭐 프로크리에이트 바로 해서 해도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여기다 글씨를 쓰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네, 밑에 보시면 이렇게 copyright라고 여기 돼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 또 15페이지 보면은 이제 여러분의 뭐 copyright 누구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의 저작권을 표시하는 겁니다. 요 작업까지 해서 모든 파일들을 다 묶으면 돼요. 묶어서 예를 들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번에 작업한 건데 네, 방금 그 자료 수익 공개한 거에 대해서 제재가 들어가지고 이거 비밀 유지 항목이었네요. 제가 몰랐어요. 아무튼 좀 조심스러워지는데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여기 이렇게 나오고 이제 얘가 1부터 32까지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를 다 묶어서 알집으로 뭐 어떤 어쨌든 이제 압축을 해서 등록을 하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없으면 통과되고 문제가 있으면 계속해서 지속해서 수정 요청이 들어오면서 다 끝나면 최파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2, 3개월, 2, 3, 3개월까지는 아닌 것 같고 하여튼 평균 2주하고 한 1, 2주 지나면 출시일이 잡혀 일주일 전에 알려주면 출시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움직이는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뭐가 더 추가되냐면은 이게 더 추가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기 거를 프레임을 다 분리해서 저장을 하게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흰색 아웃라인 잡는 거 아까 알려드린 대로 다 잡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어떻게 하냐, 요거를 아까 그 emote 있는 데다가 다 넣는 거예요. 썸네일을 한 개만 넣지만 대표적인 거 안 잘린 걸로, 마지막 게 안 잘린 걸로 해야겠지 당연히. 그리고 emote는 이렇게 다 넣어서 엔터 쳐가지고 하나하나 24개를 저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WebP라고 해서 이제 요런 애니메이션 툴이 있는데 요것도 이제 이렇게 보시면 공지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다운받으면 이렇게 매뉴얼 툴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실행해보면 이런 게 떠요. 이런 게 뜨면은 이제 여러분이 완료된 그 PNG 파일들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얘네들을 쭉 잡아서 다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저절로 이렇게 세컨가 뜹니다. 몇 초 할 건지. 그래서 여러분이 주인만 알겠죠? 이모티콘 주인만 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검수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 문제가 있는지 잘 보이는지 이런 식으로. 지금 흰색 라인이 안 들어갔죠. 이거는 들어가면서 잘 보이겠죠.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다 그러면 여기서 저장을 하면 돼요. Save as WebP 이런 식으로 Save WebP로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이렇게 저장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한 가지 폴더에 또 넣어서 쭉 저장한 다음에 요거를 아까 전에 그 스튜디오에 올리면 됩니다. 요 과정 빼고는 멈티랑 똑같습니다. 근데 해보면 알겠지만 요 과정이 상당히 벅차요. 그리고 요 아웃라인 따는 것도 다 그렇고 24프레임이면 24개 따야 되고 막 이런 식이니까. 그래서 요거 빼고는 멈티랑 같다 고 보시면 됩니다. 움직임 만드는 거에 부담이 없으시면 뭐 거의 차이가 없지만 움직임 만드는 게 고달프다 싶으면은 좀 힘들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해서 뭐 기나긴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는. 그래서 알려드리고 싶은 거를 좀 알려드렸는데 그 과정에서 잘 몰라서 수익을 공개했다가 이렇게 카카오 측에서 경고를 주기도 해서 바로 내렸어요. 지금 이제 찾을 수 없을 것인데 이렇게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제가 알고 있는 것들, 어려웠던 것들을 좀 해결해 드리고자 좀 노력을 했습니다. 강의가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고요. 이후에도 좀 모르시는 게 있을 수 있어요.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들어도 그럴 때 뭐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또 알려드리고요. 영상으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제가 금방 또 방법을 찾아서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이모티콘 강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요청에 의해서 요청 강의만 할 생각이고요. 이제 앞으로는 영상툰하고 같이 그리는 크로키, 뭐 쉽게 그리는 법 이렇게 세 꼭지로 나누어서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